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새벽 미명에 주의 거룩한 존전에 달려오셔서 하나님께 예배로 또 기도와 간구로 주의 성령으로 하루를 출발하시는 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생활에 야훼 하나님의 신령한 역사와 기적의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열아홉 번째 시간 사명에 의한 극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명에 의한 극복입니다. 예, 다시 한번 바-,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기본을 잘 챙기십시오. 그리고 잘 살피십시오. 지금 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토대 위에 신앙과 생활을 살고 있는지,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또 생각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있는지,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주님께서 바라보라 하셨을 때 그 믿음을 가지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스스로를 항상 점검하십시오. 기본을 잘 살펴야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시련과 고난과 때로는 타성이라는 것이 다가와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사명자이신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사명에 대해 눈뜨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도를 여러분들이 기적으로, 응답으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대림절, 대강절을 맞이해서 첫 번째 주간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사명자로서 끝까지 예수님을 잘 바라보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 주님의 그 의도와 의중을 잘 살펴서 주님은 끝까지 잘 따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사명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임무와 역할이 있습니다. 그 임무와 역할을 다 감당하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저 너가 알아서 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각종 은사와 능력을 주실 뿐 아니라 환경도 잘 조성해 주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저가 사명을 잘 이룰 수 있도록 저가 주님 바라보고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결단하십시오. 소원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그 각종 은사와 능력 또 환경을 조성해 주셔서 우리를 사명자로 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 말씀에 근거해서 특별히 극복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신앙의 위인 중에 특별히 야곱은 유난히 극복을 통한 사명을 잘 감당한 신앙의 위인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인터넷으로 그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채팅 프로그램을 가지고 야곱이라는 인물을 한번 찾아 검색해 봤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에이아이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약 열두 가지로 야곱을 정의했는데요. 첫 번째, 야곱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손자이, 손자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두 번째, 이삭과 리브가의 아들입니다. 세 번째, 야곱은 쌍둥이로, 쌍둥이 형 에서의 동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야곱의 이야기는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 나옵니다. 다섯 번째, 쌍둥이 형 에서와 경쟁 관계로 성경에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어머니 리브가의 편애를 받아 형의 장자권을 교활하게 얻었습니다. 여덟 번째, 그곳에서 이, 아, 일곱 번째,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외삼촌 라반이 사는 하란으로 도망갑니다. 여덟 번째, 그곳에서 라반의 딸 라헬을 사랑하게 되어 십사 년간 일합니다. 아홉 번째, 브니엘에서 천사와 씨름하다가 이스라엘로 그의 이름이 바뀝니다. 열한, 열 번째, 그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열한 번째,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두었고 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마지막 열두 번째는 이후에 그의 계보에서 메시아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아, 정확하게 정의하고 묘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이런 이 데이터 그리고 이 에이아이를 신뢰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아는 만큼 그것을 한번 검증하는 시간이 된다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대강절, 대림절 첫 번째 주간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셨고 그리고 언젠가 오실 메시아를 염두에 두고 그들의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세월들이 지나와 이천이십사 년도 대강절 첫 번째 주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두 번째 주간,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세 번째 주간, 그 다음 주는 네 번째 주간을 지나다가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기왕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여러분들이 대망하고 기다리고 소원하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소원하면서 한 주간 매일매일을 살아갈 때 정말 성탄절이 저와 여러분들의 각별한 은혜와 기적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구약의 야곱은 매우 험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의 인생 그 고비고비에서 불태진의 신앙의 모습으로 주어진 상황과 이 조건을 억척스럽게 극복하고 그리고 의지를 극복하는 그런 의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더 나아가서 이 야곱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셨던 그 임무와 역할이 있었고 그 임무와 역할을 그가 알고 사명자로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상황을 잘 극복하고 이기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지금 오늘 예배를 드리고 혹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위기와 갈등, 때로는 박해와 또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기와 곤고, 때로는 갈등과 때로는 낙심 중에도, 질병 중에도 우리는 그것을 넉넉하게 극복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묵상하다 보니까 말이죠, 이 사명에 대해 이 약속의 말씀과 성령을 도움을 구하게 되면 어떤 시련과 역경에 대해서 반드시 극복한다는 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받게 됐는데, 오늘 본 말씀 이십팔 절에 보니까 말이죠, 이십팔 절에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루어서 이겼음이니라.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코르라고 합니다. 야코르. 겨루어서 이겼다. 그런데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찾아보니까 have overcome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능가하다, 압도하다, 견디다, 극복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야곱은 그런 주님 주시는 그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억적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능가합니다. 그리고 압도합니다. 그리고 견딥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했던 야곱, 그는 하나님의 선택, 그 선택에 대해서 처절한 이 극복의 몸부림으로 방황과 고통의 시간들을 자, 말씀과 성령으로 잘 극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주어지는 주님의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과, 고난과 역경을 끝까지 극복하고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제이, 제삼의 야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고난이 다가옵니까? 역경이 다가옵니까? 환난이 다가옵니까? 때로는 근심과 절망이 다가옵니까? 낙심이 다가옵니까? 질병이 다가옵니까? 여러분, 그때 우리는 그것에서 쓰러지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잘 이기고 그리고 능가하고 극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 사일을 살아가는, 새벽을 깨는 사, 사랑하는 이 사명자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야곱이 왜 이 고난과 시련을 억척스럽게 잘 버티고 견뎠는지, 극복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원수마귀를 이기고 극복할 수 있었는지, 그 극복의 비결을 우리가 잘 우리 삶에 적용해서 여러분들도 야곱 이상으로 원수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나를 이기는 역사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가 불태진의 신앙으로 어떤 역경도 극복하는 사명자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불태진의 신앙으로 어떤 역경도 극복하는 사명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손자였던 이 야곱의 인생은 태어날 때부터 사실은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사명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 사명에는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자막이 나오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은 야곱의 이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주님께서 선택하실 때, 그를 선택하실 때 주시는 약속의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말씀이 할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듣게 되고, 또 아버지를 통해서 듣게 되고, 그리고 손자였던 야곱에게 전달됩니다. 분명히 본 말씀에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삼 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이 야곱에게 사명으로 다가온 것이죠. 아, 할아버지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 아버지에게 주신 그 약속의 메시지, 그것이 나에게 사명이구나. 내가 복을 받는 것이 사명인 거구나. 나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는 것이 사명이구나. 그렇게 사실은 야곱은 약속의 말씀을 사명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받았더니 그의 계보에서 메시아, 구원자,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됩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많은 열방과 죽어져 가는 영혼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복을 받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극복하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그냥 육신적으로 아니면 아주 극히 인간적으로 복을 구한 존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유산으로 삼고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그리고 구하고 구하고 견디고 때로는 참고 이기면서 극복했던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단순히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적인 축복을 구한 것이 아니었고 그의 할아버지 아브람 그리고 그를 통해서 전달된 신앙의 유산을 따라서 어떤 역경도 극복하는 믿음으로 구했던 것입니다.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된 약속의 말씀, 그 성취하려는 그 불태신앙, 불태진의 신앙으로 어떤 역경과 고난도 극복하는 그런 사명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고 약속의 말씀으로 출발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어떤 메시지를 받았습니까? 어떤 언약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야곱이 하나님께로 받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 받았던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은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을 받고 흘려보내서 여러분의 많은 이웃들을 여러분들이 생명으로 이끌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겨루어 극복해야 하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불태지는 신앙으로 어떤 역경도 극복하는 사명자였던 야곱, 그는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그 전달된 약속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큰 민족을 이룰 때까지 그는 잘 참고 견뎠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이 육신을 입었던 죄의 덩어리를 지나 믿음으로 새롭게 창조된 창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매일매일 새로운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매일매일 새롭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꿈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인생과 모든 신앙의 좌표들이 새로워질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야 하니까, 약속의 말씀을 성취해야 되니까, 우리가 복을 받고 복을 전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렇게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믿음의 성도로서 여러분 당당하게 세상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불태지는 신앙으로 어떤 역경도 극복하는 사명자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되는 메시지인데요. 성령 충만의 능력으로 시험을 극복하는 사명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 충만으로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는 사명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뒤를 쫓는 자, 발뒤꿈치를 잡는 자라는 의미였지만, 야곱은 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견딥니다. 그리고 천사에 의해서 환도뼈가 위골되는 그 고통의 이름에서도 불구하고 그는 불태진의 믿음으로 그 언약의 말씀, 할아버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아버지를 통해서 전달받은 그 약속의 말씀대로 천사에게 축복받기를 간절히 구하고, 그는 결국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 혹은 하나님의 천사라고 하는 그 이름이 바뀌게 되면서 그는 새로운 인생을, 승리의 인생을, 극복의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어떤 이름이십니까? 여러분의 이름이 이스라엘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제이의 이름, 실제 여러분의 이름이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이런 말씀은 좀 드리면 좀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저는 이름이 오얏나무 이에 또 불꽃 섭자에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그 춤출 일자에 그 불꽃 섭자, 그래서 이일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저 이름을, 이름의 한자 이름을 어디 가서 이렇게 부끄러워서 잘 내놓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이름 그 중간에 있는 일자가 한 일자가 아니고 이 춤출 일자입니다. 춤출 일자. 사람 인변에 여덟 팔자에 달월자 이렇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 혹시 춤출 일자를 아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쉽지 않습니다. 쉬운 이름은 그 글자는 아닌데요. 그런데 왜 춤출 일자일까? 저희 증조부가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왜 날 이름을 춤추는 <laughs> 이름을 썼을까? 저는 중학교 때 저쪽 강남에 그 제비들이라고 여성들을 홀리는 이런 춤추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사회적인 어떤 무리를 일으켰는데, 그래서 저 이름이 춤춘다는 이름이 부끄러웠습니다. 아, 그런데 이 중학교 때 성령을 받고 나니까 말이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기를, 저희 증조부는 예수를 믿지 않으셨는데 이 춤추는 불꽃입니다. 참 희한하죠, 여러분. 춤추는 불꽃이 춤을 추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불이 막 타서 춤을 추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저 이름을 생각하면서 귀한 기도 드리면 옆에 있는 동료 주의종이 주여 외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두 번, 세 번 더 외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불이 타고 춤을 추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또 아침부터 이런 말씀을 드려서 말이죠. 이 야곱의 이름이 이 바뀐다는 것, 이거는 굉장한 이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의 이름, 여러분이 어떤 이름을 갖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이름은 이스라, 이스라엘로 바뀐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결국 그렇게 오늘 본 말씀 사명자였던 야곱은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게 된, 결국 그의 존재, 그의 가치, 그의 자아가 깨어지고 변화돼서 내 의식, 내 자아, 내 능력, 내 인본주의, 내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인생으로 변화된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감동하셔야만 약속의 말씀대로 잘 견디고 극복하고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과 경영은 결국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내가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것으로 끝까지 가려고 하다 보면 결국 중간에 중도 포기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일과 주님의 경영을 위해서는 성령님의 충만함과 성령 재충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기고 극복하는 이스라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는 바로 자기를 내려놓고 주께서 참 주인인 것을 인정하도록 늘 도와주십니다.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선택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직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고 성령님의 감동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고 성령님의 전적인 주장을 여러분이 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순복음의 신앙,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훈련되고 그렇게 그것이 정말 태생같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신앙으로 정말 이 기초가 되어서 지금까지 달려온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되려니, 어제 그렇게 해왔으니까 또 오늘도 그렇게 갈 거야, 이거는 분명히 안 될 일이니까 여기까지가 내가 하는 영역이야 하고 포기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야곱처럼 말이죠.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 축복을 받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다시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다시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극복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 성령의 야성을 꺼내서 원수마귀를 대적하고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나는 반드시 극복한다, 나는 반드시 치료받아서 강건해진다라고 하는 신앙과 결단을 가지고 여러분이 다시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사무실에서 나오면서 다시 오늘 이 교안 맨 위에다가 또 이런 말씀을 적었습니다. 교안, 교안 맨 위에다가요. 주님, 저의 가슴이 뜨겁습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의 기름 부음, 성령님의 실제 오늘 살아가는 나의 인생의 내용과 전부가 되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절한 기대의 말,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 저의 가슴이 뜨겁습니다. 다시 한번요. 주님, 저의 가슴이 뜨겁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가슴이 뜨겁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교회에 오실 때 혹시 몸이 아파서 오신 분이 계시다면 아픈 곳에 믿음의 손을 얹으십시오. 사랑하는 부모님과 자녀, 우리 사랑하는 동료들, 일가 친척이 아픕니까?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고 그 환부의 믿음의 손을 대신 얹으십시오. 마음에 손 있으신 분들, 생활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믿음을 가지고 가슴에 믿음의 손 얹으시면 주님께 다 보시고 응답하십니다. 해결해 주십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주 야훼 하나님, 저희는 나의 신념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이 시간 환부의 믿음에 손을 얹었습니다. 고통하고 신음하고 괴롭고 통증하는 환부의 믿음에 손을 얹었사오매 주님, 그 믿음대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를 고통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게 하는 원수의 병말 귀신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손은 얹은 환부에서 떠나가라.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너희와 사랑하는 성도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손을 얹은 환부에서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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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성령님, 그곳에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질병을 극복하고 연약함을 극복하고 낙심과 질병을 저주를 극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응답하심을 감사합니다. 치료하심을 감사합니다. 강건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도록 도와주옵소서. 마음에 소원이 있어서 각종 생활의 문제와 답답함으로 가슴에 믿음의 손을 얹어 싸움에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생활과 환경에 각종 문제를 조장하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낙심하고 절망하고 피폐하고 때로는 괴롭게 만드는 흑암과 저주의 귀신들, 각종 생활의 어둠의 귀신들, 거짓의 영들아, 예수의 이름으로 끄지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가슴에 손 얹은 성도의 인생에서 떠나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성령님, 저희의 시작과 끝이 되어주시고 끝까지 우리 인생 전부가 되어주셔서 능히 원수마귀를 이기고 병마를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거짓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자기를 이기게 도와 주옵소서. 극복하는 신앙으로 늘 주님을 따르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잠시 더 기도드립니다. 귀한 전전에 달려나올 때에 전심으로 사연을 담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야훼 하나님의 큰 은혜로 말미암아 육십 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천 배, 만 배로 주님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